이건데 여러분 지금 막 걱정도 많이 하시는데 제 생각에는요, 그 실력 이런 걸 떠나서 일단 프로필 되는 사람 데리고 올 겁니다. 자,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감독 공석인 채로 이제 석 달째 접어들 상황입니다. 대한축구협회에서는 엊그제 임시 감독을 또 한번 발표를 했습니다.
네.
싱가포르 리그에서 감독 경험이 있는 김도훈 전 울산현대 또 라이언시티 감독이 대행을 맡게 됐고요.
네.
그래서 3월 황선홍 대행 체제에 이어서 이번 6월달 A매치 두 경기는 김도훈 대행 체제로 치르게 됐습니다.
네.
자, 전력강화위원회 브리핑에서 <clears throat> 당초에 이제 5월 중순 이전에 감독 선임하겠다고 했었는데,
왜 그렇게 굳이 데드라인에 끄어가지고.
그러니까 좀 말씀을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초창기에도 임시감독 안 한다, 바로 정식 감독 가겠다고 얘기해놓고 곧바로 임시감독으로 갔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것처럼.
말을 뒤집는 경우가 너무 많아졌어요.
네. 그래서 이게 이런 게 쌓이다 보니까 전력강화위원회에서 하는 얘기들을 신뢰를 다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이 상당히 이제 궁지에 몰려 있습니다.
네.
그래서인지 엊그제 그동안에 이제 <clears throat> 공식적으로 언론 인터뷰 기사를 전화를 안 받았거든요.
네.
근데 갑자기 전화를 받기 시작을 해서 KBS, 뭐 MBC 이런 곳에 기자들이 전화했을 때 전화를 받고 폭풍 털어냈습니다.
네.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그러니까요. 네. <laughs>
억울하니까. 나 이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성과가 안 나올 수는 있지만 너무 내가 무슨 뭐 나쁜 뜻이 있거나 뭐 이런 걸로 생각한다고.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보도가 많이 나왔죠.
대역죄인이 되고 있으니까. 그렇죠.
많이 나왔고 저희가 좀 이따 정리해드릴 텐데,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안타까워요.
네.
그러니까 정해성 위원장께서 물론 중책을 맡았기 때문에 비판을 받는 거에 대해서 괴로울 수 있지만 아직 그 일이 안 끝났잖아.
네.
그 일이 안 끝났는데, 그리고 앞에 어떻게 될지 몰라.
음.
근데 수많은 외국인 감독들의 이름을 거론을 하면서
그 생각보다 네.
거의 퇴로를 차단한 느낌이야.
그러니까 뭐 거절 뭐 이게 안 된 이유 이런 것도 다 설명을 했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게 이제 그 거론하는 사람들도 사람들이지만 앞으로 섭외 만나서 교섭할 사람들이 볼 때도 어씨 얘네 뭐지? 뭐지? 얘네 거절하면 이런 식으로 또 막 털어놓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협회가 뭔가 제대로 안 돌아간다는 느낌을 그 인터뷰에서 더 주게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언론 보도에 나왔었던 무산된 감독들의 여러 가지 조건들, 뭐 그리고 이제 뭐 급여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그냥 이게 놔뒀으면 언론의 썰로 그냥 남아 있는 건데 이렇게까지 얘기를 해버리니까 아 그게 그럼 다 사실이었네?
네. 네. 그렇죠.
아 정말 그러면 연봉은 이 정도고 뭐 무조건 한국 살아야 되고, 그러면 이제 그 만날 수 있는 감독 후보들의 어떤 수가 더 줄어들 수밖에 없고 교섭에서도 패를 까고 만나는 거기 때문에 좀 우선순위에, 그러니까 우리가 우선권 주도권을 잡기가 좀 어려워지는 거죠.
오피셜이 돼버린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협상에서 좀 뒤지고 들어갈 수 있죠. 네.
그래서 좀 저는 그동안 감독 선임이 늦어지는 건 그럴 수 있습니다.
음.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어차피 지금 당장 급한 건 아니기 때문에 좀 늦어도 괜찮은데 지금 이 시점에 이 인터뷰를 이렇게 한 게 저는 더 큰
어차피 우리가 이제 감독 얘기가 계속 나올 때 5월 초중순은 다들 무리라고 생각을 했었잖아요.
문제가 아닌가. 네.
오히려 대행 체제로 가고 더 시간 여유를 잡아서 제대로 된 선임을 하는 게 맞다. 이렇게까지 했는데 협회 혼자 뭔가 급해서 점점 몰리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코너로.
지금까지 나왔던 뭐 마쉬 감독, 그리고 이라크 대표팀 카사스 감독, 이 두 분에 대해서는 정해성 감독이 1, 2순위 맞고 교섭 당연히 될 줄 알았는데 안 됐다.
네. <laughs> 그렇죠. 네.
이렇게 시인을 했습니다.
자세히 얘기를 했는데 뭐 이제 마시 감독 같은 경우는 뭐 연봉보다는 국내 거주가 뭐 이렇게 조금 문제였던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네. 네. 저는 솔직히 그래. 국내 거주 중요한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클린스만이 잘했다는 건 전혀 아니지만 클린스만은 자기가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을 안 지켜서 문제고, 게다가 아무 시도 때도 없이 이분은 아예 한국 그 K리그에 관심도 없고 한국에 아예 머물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문제였던 거지.
네. 그렇죠. 다른 뭐 일을 많이 했잖아요.
저는 한국의 거주를 그 강제화시킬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좋은 감독을 모시고 오려면. 그러니까 누가 오느냐가 중요한 거지 한국에 올 수 있는 사람 중에서 누군가가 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한국에 머물 수 있는 사람 중에서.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우선순위로 잡는 것은 저는 굉장히, 이게 10년 전에 영어를 할 줄 아는 게 한국 감독의 최우선 조건 중에 하나였던 시기가 있어요. 그때 제가 그랬거든요. 그 중요한 거 아니거든.
예.
아니, 어떤 언어를 쓰느냐보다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렇죠. 예.
근데 그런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상한 데 꽂히는 경우들이 있는데, 한국 거주 물론 필요합니다.
음.
필요한데 차라리 그런 거 하려면 뭐 이를테면 1년에 K리그 100경기 보기. 차라리 이런 거 하던가. 근데 그런 것도 안 되지만 한국의 이건 그냥 약간 대중들 보라고 하는 거, 여론에 반응하는 조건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굉장히 무의미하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요.
그러니까 아예 조건을 걸어놓고, 예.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이 마시 감독한테 이런 거 만약에 정말 연봉 문제도 당연히 있었겠지만 한국 거주 문제가 정말 중요한 그 틀어진 이유였다면 이건 진짜 한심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렇죠. 예. 음.
이순희 카사스 감독 같은 경우는 어땠습니까?
카사스 감독 같은 경우에는 뭐 꽤 한국에 오는 것도 긍정적이었고, 뭐 그래서 감독 의사 같은 거는 뭐 문제가 없었던 걸로 파악이 됐는데 그 뒤에 이제 이라크 축구협회가 이제 카사스 감독을 갑자기 이제 붙잡으면서 잔류가 확정이 됐죠.
네. 네. 그거는 이제 의사가 없다고 봐야죠. 왜냐하면 그러니까 그 정도로까지는 의사가 없다고 봐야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전에 그 아드보카트 감독은 아랍에미리트 감독 간 지 얼마 안 됐는데 우리가 부르니까 <laughs> 바로 본인이 끊고 왔잖아요.
그렇죠. 근데 뭐 사실 뭐 카사스 같은 경우는 막 통역사 자르고 뭐 이런 문제도 있었잖아요.
네. 네.
근데 뭐 통역사도 다시 불러들이고 뭐 이런 뭐 이유들이 공개가 됐는데 결정적으로는 이라크가 뭐 제시하는 조건들이 더 낫지 않았을까. 네, 그렇게 좀 예, 생각이 듭니다.
뭐 그랬을 수 있죠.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아무튼 결국 카사스한테도 밀렸다.
예.
아, 그러니까 이라크 축구협회한테 밀려서 못 데리고 온 거고.
네.
귀네슈 감독 얘기가 나오니까 협상 카드로 가지고 있었는데 교섭을 한 적은 없다 라고 얘기했죠.
네. 네. 네, 제가 듣기로도 이제 귀네슈 측도 협회한테 연락은 받았다고 했는데 그 이후로 만난 적은 없고 그 이후에 다시 또 연락이 왔지만 예, 뭐 이렇게 협상이라고 할 만한 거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귀네슈 쪽은 여러분 귀네슈 감독이 좋은 감독입니다. 다만 제가 약간 우려하는 건 뭐냐면 중간에서 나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예.
결국에는 한국 언론하고 연결시켜서 마치 그 공개적으로 언론에다가 잡 인터뷰를 하고 이런 작업을 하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봤기 때문에 약간 조심스러운 마음이 좀 있고, 네.
예. 여러 인물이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예.
그런데 어쨌든 협회에서도 이렇게 얘기하는데 계속 그 관계자들이 여러 유튜버들도 만나고 기자들도 만나가지고 막 계속 귀네슈 감독에 대한 거 흘리잖아요.
그렇죠.
이런 거 저희 되게 위험하다 보기 때문에.
심지어 터키 언론에서는 뭐 3년 뭐 계약 뭐 이런 내용까지 막 나오기도 했었죠.
네. 네.
예.
그러니까 뭐 베식타시 너네 빨리 안 부르면 베식타시 간다. 뭐 이런 식으로 막 계속 막 하고, 네.
그렇죠. 일종의 언론 플레이죠.
그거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제 개인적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르나르 감독 얘기가 나왔는데 이게 좀 이슈가 많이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일단은 뭐 처음에 나왔던 거는 르나르 감독을 만나지 않았다.
네. 네.
요것 때문에 지금 이제 여론이 안 좋았었는데 뭐 이후에 정해성 위원장은 르나르 감독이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다는 느낌을 받았다.
네.
그리고 이후에 아프리카로 가야 되니까 그쪽으로 오라고 했다고.
네.
네, 그래서 근데 우리도 일정이 허락을 안 하니 뭐 의지가 없다고 판단해서 이제 협상을 갖지 않았다라고 설명을 했었습니다.
네. 이거는 사실 판단이 어려운 게 뭐냐면 실제로 르나르 감독이 어떤 태도, 어떤 메시지를 보냈는지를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뉘앙스밖에 지금 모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것도 정해성 위원장이 받아들인 뉘앙스밖에 모르기 때문에 좀 섣불리 말하기는 어렵지만 그만큼 절실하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르나르 감독이 우선순위가 아니었던 거죠.
네, 패가 많았어요. 예, 르나르한테는 지금 아프리카 팀들이 굉장히 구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예, 그러니까 르나르 감독도 그렇고 우리 입장에서도 르나르가 1순위나 2순위였다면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그 사람이 정말 너무 무례하게 아니면 안 할 생각으로 뭐 예를 들면 아, 저기 마다가스카르가 가 있을 테니까 그쪽으로 오세요.
네, 그렇죠. 네,
뭐 예를 들면 아니면은 뭐 정말 무례하게 약속을, 이게 중요한 약속이잖아.
<laughs> 네,
해놓고 약속 전날 갑자기 아 죄송합니다.
그렇죠. 네,
제가 약속이 겹쳤네요. 아프리카에 있었는데 혹시 글로 이런 식으로 했다면은 그거는 협상을 접는 게 맞습니다.
네,
그런 정도로 신뢰가 없는 사람이라면 아무리 뛰어난 감독이라도 우리가 데려왔을 때 어떻게 알아? 야반도주할 수도 있고 그건 믿을 수 없습니다.
그렇죠. 약속을 안 지킬 가능성도 없고.
예, 그런 정도의 신뢰가 없다면 저는 교섭을 안 하는 게 맞는데 실제로 어떤 식으로 그 통보를 했는지 모르니까 약간 저희가 명확하게 판단할 수 없다는 거죠.
네. 르나르 측에서는 우리가 아프리카에 이제 가야 되니 이게 이렇게 일정 조율을 해보자라고 조율을 시도해봤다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네.
예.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가 늘 말씀드린 저는 그런 저는 르나르 감독이 한국 대표팀 왜 안 데리고 오냐, 꼭 와야 된다 이런 정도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단호하게.
저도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런 정도의 감독이면 여자 대표팀 감독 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프리카가 아닌 다른 나라, 다른 유럽이나 부르는 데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물론 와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감독이긴 하지만 절대적인 우선순위에 두는 것은 좀 리스크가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기 때문에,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네.
자, 아무튼 뭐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싱가포르하고 우리가 홈앤드어웨이 6월 달에 6월 6일, 11일 이렇게 월드컵 예선전을 치르게 되는데요.
네.
이제 김도훈 감독 대행체제로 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네.
손흥민 선수하고 황희찬 선수가 때마침 또 황희찬 선수 귀국 인터뷰, 손흥민 선수는 호주에 또, 야, 이 토트넘 빡십니다.
네. 포스트 시즌 매치를 하러 갔죠.
네, 포스트 시즌 매치를 하러 호주에 가 있는데 거기에서 그 인터뷰를 했어요.
<laughs> 네.
네.
손흥민 선수한테는 이제 뭐 호주 기자가 이거에 대해서 좀 질문했더라고요.
네.
네, 이제 이거에 대해서는 내 역할은 감독을 선임하는 게 아니라 그라운드에서 뛰는 것이다. 성공을 가져다 줄 적합한 감독을 찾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다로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한국인 혹은 외국인 어떤 감독을 선호하냐라는 질문에는 뭐 장단점이 있다.
네.
이제 뭐 국내 감독은 한국 문화를 잘 알지만 경험이 부족할 수 있다. 대축구협회가 결정할 문제다 정도로 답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뭐 한국인 외국인 질문 관련돼 가지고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사실 선수 입장에서 명확하게 얘기하기가 어렵죠.
네.
근데 저는 손흥민 선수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얘기를 했다 생각합니다.
네.
국내 감독은 한국 문화를 잘 알지만 국제 경험이 부족할 수 있다는 얘기를 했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좀 많이 얘기한 거죠.
경험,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아무튼 황희찬 선수 같은 경우도 어수선한 건 사실이다 하면서 이기는 데 집중하겠다는 얘기를 좀 했는데 이제 중요한 건 이제 그렇다면 실제 정식 감독 누굴 섭외하겠냐 이건데, 여러분 지금 막 걱정도 많이 하시는데 제 생각에는요, 그 실력 이런 걸 떠나서 일단 프로필 되는 사람 데리고 올 겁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납득할 만한, 예, 예, 유명한 사람.
유명한 사람. 예. 정몽규 회장이 돈을 저는 <clears throat> 개인 돈을 쓰든 뭐 협회 돈을 쓰든 연봉 제한이 걸림돌은 이제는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네.
이제는 더 이상 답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진짜 애매한 사람 오면 지금 또 사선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여론 계속 안 좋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이영표 해설위원이 지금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면 본인이 약간 좀 오해가 있었다고 하지만 그 기자하고 인터뷰하면서 클롭급 감독 이걸 부인하지 않았었거든요.
네. <laughs> 네.
본인 생각에는 클롭급 감독이 그분이 오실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협회 쪽에서 굉장히 유명한 감독 위주로 섭외하고 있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좀 명단 추리는 것을 그래서 좀 모르겠습니다. 이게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에 그리고 이렇게 되면 유명무실한 게 아니냐, 그 전력강화위원회를 통해서 나온 명단이 아닌 다른 명단이 또 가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까지 나올 만큼, 예, 그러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게 풋볼리스트 취재에서도 복수의 굉장히 좀 커리어가 좋은 감독들을 섭외 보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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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사스 감독보다 더 커리어가 좋다고 합니다. 네.
카사스보다 좋은 사람 많지 않나요, 근데?
근데 이제 그런 급까지는 솔직히 말이 안 되죠.
클럽급은 솔직히 클럽급은 과르디올라, 뭐 무리뉴, 그러니까 커리어를 통째로 봤을 때 안첼로티, 베니테즈 감독 정도도 뭐 챔스 우승 감독이기도 하고, 네,
네. 그래도 제가 봤을 때 들었을 때 아는 사람 정도인 것 같고, 이제 이 분들의 반응을 좀 기다리고 있다.
네,
네. 이제 그런 가운데 반응이 좀 빠르게 오진 않으니까 이제 김동훈 감독 일단은 선임을 한 것 같고, 네, 어쨌든 이렇게 접촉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뭐 그래서 그 이영표 본인의 뜻과 달리 이영표 해설위원의 발언이 일파만파 번지면서 팬들의 눈높이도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뭐 그 누구냐, 무리뉴, <laughs> 뭐 그 투헬, 포체티노가 한국 오려고 첼시 간는 거 아니냐 이런 농담까지 나올 만큼.
<laughs> 포체티노?
자, 이런 상황에서 또 위키트리에서, 여기가 원래 단독 보도 잘 안 쓰는 곳인데 여기에서 어디 소스를 받았는지 사비 에르난데스 바르셀로나 감독이 올 거다 이런 얘기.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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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얘기는 사실 list up 했을 때 이미 7위 안에 있다 이런 썰이 나오기도 했었죠.
네. 네.
네.
근데 저는 아예 말이 안 되진 않는다고 봅니다.
해외에서. 예.
네, 이미 뭐 카타르, 예, 했었고, 그리고 사비 감독의 커리어 자체가 솔직히 선수로서는 엄청나지만, 네, 감독으로서는 아직 뭐, 네, 이제 유망주이기 때문에, 예, 뭐, 이제 가능하다는 게 아니고요.
카타르로 갔던 감독이니까요. 예. 아, 엄청나죠. 예.
예, 온다고 하는 이런 그 추측이 이를테면 뭐 무리뉴 온다 이것보다는 훨씬 현실성이 있지 않느냐.
네. 아니 관심이야 당연히 서비스에서 있을 수 있죠.
예, 그렇죠.
근데 아직 그 과정이 많이 남았으니까 사실. 네.
그리고 라파엘 베니테즈 감독도 지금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베니테즈 감독이 그 뉴캐슬 시절에 그 기성용 선수하고 같이 뭐 있기도 했었죠.
네.
아무튼 뭐 지금 그 정해성 위원장이 해왔던 얘기들을 저희 정리할 때도 봤지만 여러 가지 이제 이유들이 있었는데 아마 그걸 경험을 하면서 좀 내부적으로도 교섭에 대한 어떤 원칙의 우선순위라든가 이렇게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네. 이제 원점 재검토죠.
네.
예.
네.
원점으로 다시 들어가서 이제 list up을 다시 하고. 예.
이것도 원래는 원점 재검토 안 한다고 했잖아요. 원래는 기존 리스트 중에서 한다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럼 굳이 중간 단계 일일이,
아니 굳이 그럴 거면 그러면 6, 7 이런 순위는 왜 꼽은지 모르겠어요. 예. 굳이 7명을 왜 세운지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참 여러 가지로 뭐 힘드실 거 압니다.
예.
근데 뭐 힘들 거 모르고 맡은 거 아니잖아요. 예, 뭐 결과적으로 성과가 잘 나올 수 있게끔 집중을 잘 해 주셨으면 좋겠고, 여러 감독들 이름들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 그리고 보도 나오는 것들은 좀 가려서 우리가 봐야 됩니다.
네.
이게 특히 이제
그렇죠. 네.
지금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소스는 협회 내부 소스고, 한 발 더 나아가면 만약에 교섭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당사자 소스거든요.
네. 그렇죠.
그 외에 어중간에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유튜브 흘려주고 이런 거 보도 나오는 거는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에이전트를 자처하는 사람들의 말도 조심을 해야 되고, 네.
네. 그쵸. 그리고 여러분 상식적으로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중요한 소스를 갖고 있으면은 어디에 풀겠습니까?
저희 채널 아, 방송사요.
방송사에 풀겠죠.
네.
네. 아니면 뭐 저기 뭐 중앙신문, 중앙일간지에 풀거나 유튜버 만나가지고 이렇게 하진 않겠죠.
그렇죠. 네.
예, 뭐 좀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 어떤 얘기가 나올지 많은 얘기 나오겠지만 일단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 제 개인적으로 제가 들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바탕으로 했을 때는 꽤 이름 있는 사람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 맞는 것 같고, 네.
네. 이미 이름 나온 리스트가 다 이름이 있긴 합니다.
네. 지금 근데 오늘 우리가 얘기한 분들 중에 한 명 오면 그건 진짜 엄청난 거고요.
<laughs> 엄청난 거죠.
엄청난 거고요. 그것까지는 솔직히 좀 욕심이고.
그거는 사비를 썼다고밖에 판단할 수 없는 급의.
사비? 사비?
<laughs>
사비를 써서 사비 에르난데스를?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전력강화위원회 화이팅 하시고 대한축구협회 한 번 더 믿어보겠습니다.
네. 네.